너는 알리라 네 가는 길을 나 길이 떠나갈 길을 찬란한 젊은 꿈을 이루기 위해 또 떠는 몸이라지만 내 나이 널 알았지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빛나리.
어?
에?
어? 어, 진짜 보니까 진짜 거지같이 생겼네 진짜.
남자는 거지같이 생겨도 괜찮습니다요.
그치, 한 군데만 잘생기면 돼요.
예? 여기는 눈인
아시겠지만, 예, 그리고 사람이 얘기를 하면 거지같이 생겼는데 그래도 얼굴을 봐야지 전부 여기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소. 어? 얘가 뭐라고요? 그래도 그 거기가 심해야. 남자는 골 때립니다요. 밥을 못 먹으면 영양실조 걸려서 돼지인지 모르지만 남자 몸뚱이부터 이 물건만큼은 둥지면 둥질수록 독이 오른다요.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절대 얻어먹는 거지라고 우습게 보지 마시고, 예, 이런 데선 그쵸 박수도 치고 많이 웃고 그래야 스트레스가 풀린다요. 괜히 웃지도 않고 박수도 안 치고 괜히 옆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앉아서 똥폼만 존나리 잡아봐야 스트레스만 쌓인다요. 내 말이 틀려 맞아? 예? 노는 장소에서 열심히 놀고 어. 일하는 장소에서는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공과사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은 꼭 성공을 합니다요. 예? 꼭 인생의 거지 같은 팔자가 노는 장소에서 못 놀고 일하는 장소에서 노는 인간들이 꼭 팔자가 거지 팔자요. 예. 나도 배울 만큼 배운 놈이요.
그러니까 서울대 나왔다고 하더만.
예.
누가?
오디션 보는데 무슨 학벌을 봅지다요.
음, 그래서 난 그렇게 봐.
이백 명 중에 대학을 나온 놈은 나 빼니 없어.
그렇지. 음.
예? 여러분 중에서도 대학을 나온 사람이 있겠지만 나도 아버지가 얻어먹는 거지다 보니까 아버지 힘을 빌리지 않고 제가 독학으로 내가 보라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두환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 남들은 밤낮으로 공부를 해도 가기 힘든 대학, 저는 삼청교육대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요.
예, 사람은 배워야. 예, 박수 치신 누님들은 벌써 교육대를 아시는 거예요. 지금 박수 안 친 사람들은 이 씨벌 대학 안 나왔지 교육대가 뭔지도 모르니까 박수도 못 치고 있어요. 예, 삼청 교육대. 예, 삼청동에 있는 예, 수석으로.
전 수석으로 나왔지, 수석. 수석이. 와, 그때 볼만했지. 등짝에 그냥 용 그려져 있고.
예.
아유, 세상에 거시 그 앞에다도 뭘 그렇게 그려놨냐.
예.
아유.
<laughs> 인생은 짧은 거예요. 예? 있다고 괜히 어깨 힘주고 뻐기고 없는 사람 미워하지 마시고 또 없다고 기죽지도 마시고 세상은 돌고 돈 공개라. 예? 돈 많은 회장도 자만하면 하루아침에 거지되고 아 우리같이 얻어먹는 거지도 노력만 하면 하루아침에 회장 되는 게 현실이요. 안 그렇소? 예? 갑이라고 죽을 때까지 갑질만 하다가 죽는 게 아니요. 살다 보면 갑이 을이 될 수도 있고 을이 갑이 될 수도 있다 이것이요. 예? 그게 사람과 사람은 서로 도와감시롱 나눠 먹어감시롱 사는 게 사람 사는 겁니다요. 예? 그죠? 여기 이재분 노래교실 여러분들만큼은 가족처럼 그저 형제처럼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요. 아시겠지야? 예? 있는 척도 하지 말고 없는 척도 하지 말고 살다 보면 동일한 건게 널따란 넥타이를 목에 두르고 해를 신고 가는 각설아 머리 없는 안경에다 사팔뜨기가 돼지 같은 목소리로 육자배기를 할일이야 부르며 가잔다. 막걸리도 한 잔 시주도 한 잔 신을 신고 가는 각설아. 지금 박수 치는 누님들은 정말 분위기를 알고, 예, 지금 박수도 이쪽에만이라고 이쪽에 씨발 뭐 하는 거냐 진짜. 어?
아, 이쪽에 열심히 치고 있어.
예.
안 보여서 그렇지.
진짜 사, 나도 얼굴은 깔끔하지만 성질은 정말 더러운 놈이야. 어?
아,
가.
가을철에 독사가 독이 많이 오를 때예요. 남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어요. 공기면 공길수록 독이 오르는 거예요. 난 잠자리를 해본 적이 십오 년 돼가지고 독이 오를 대로 올랐어. 한 번 쏘면 이쪽 한 백 명은 한 방에 죽어.
예, 예, 예.
아이고 참나. 아유. 근데 갑이 을이 되고 우리 갑이 된다더니 거지 온 지가 벌써 몇십 년인데 아직도 거지라고 있어. 아유, 거지 같아 진짜.
저렇게 여자는 제잘거리다가도 한 방 맞으면
잘 웃어.
입에 재봉틀 지나간 거요. <laughs> 그럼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널따란 넥타이를 목에 두르고 해물실을 신고 가는 각설아.
셋, 넷.
우리 없는 안경에다 사팔뜨기가 돼지 같은 목소리로 육자배기를 할리리야 부르며 가잔다. 막걸리도 한 잔 시주도 한 잔 고무신을 신고 가는 각설아. 딴딴따단딴딴딴딴딴딴.